오늘 본문은 요단 동편 아모리 왕 시혼과 그리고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 대한 말씀입니다. 이 두 전쟁은 이제 가나안 서쪽에 있는 가나안 거주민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게 하였던 아주 중요한 사건이요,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. 실제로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여리고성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갔을 때 기생 라합은 아모리 사람 두 왕, 곧 시혼과 바산왕 옥에게 행한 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녹았고 정신이 혼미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. 그만큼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과의 전쟁은 만만한 쉬운 전쟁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아모리 족속을 멸하라고 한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하나였지만 먼저 사신을 보내서 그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요청을 합니다. 하지만 아모리 왕 시혼은 그 요청을 거절하고 곧장 백성을 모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올라오게 됩니다. 아모리 왕 시혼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, 모세의 요청을 허락하지 아니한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에 대한 적대감이나 또는 자신들의 전력만을 의지하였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그보다 더 본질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 땅, 그 민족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손에 붙이시려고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던 것입니다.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모리 왕 시혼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진멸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서도 이스라엘은 승리합니다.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비록 그 일이 오해로 인한 일이든 누군가의 악한 의도에 의한 일이든 또는 심지어 우리의 실수에 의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일과 상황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물론 우리는 왜 우리로 편하게 허락해줘요, 그 길로 그냥 지나가게 하시지 왜 이처럼 싸움을 맞이하게 하는지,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지 우리는 그 깊은 뜻을 알지는 못합니다.
그러나 그 모든 상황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따라서 우리는 그 상황으로 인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, 또는 누군가를 탓하기보다는 오직 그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상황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내가 지금 탓하고 원망하는 그 사람은 그 일을 결정하고 그 일을 주장할 힘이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거나 또는 그 상황을 탓하고 누군가를 탓하는 그것은 쓸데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오히려 우리는 그 하나님께 집중하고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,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가운데 정리하시는데, 하나님께서 싸워 승리하게 하실 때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님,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.